소통 전문가 공문선입니다. 저는 주로 대기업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연간 이백 회 가까이 소통 특강을 합니다. 강의가 끝나면 개인적으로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주말을 이용해 소통 클리닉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톡이나 메일로도 상담을 받기도 합니다. 얼마 전 모 금융기관 강의를 마쳤는데요. 강의를 들었던 분 중에 한 분이 개인적으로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여직원분이었는데요. 주말에 사무실을 찾은 그녀는 처음 볼 때부터 너무 착해 보이고 약해 보였습니다. 조심스럽게 클리닉을 찾은 그녀의 병은 바로 거절 못하기 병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걸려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직장인인 그녀는 주변 사람들의 부탁을 잘 들어줘서 겉으로는 천사 같아 보였지만요. 속으로는 거절을 잘 못하는 자신의 나약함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는 그녀에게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 유독 그녀를 괴롭히는 남자 선배 한 명이 있었는데요. 부탁이라는 가면을 쓰고 자신의 일까지 떠넘기며 강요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살면서 거절을 잘 못하면요. 우선 자신의 소중한 시간을 도둑맞게 됩니다. 타인의 부탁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해야 할 소중하고 긴급한 시간들을 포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감정을 도둑맞게 됩니다. 거절을 못하면 처음에는 부탁한 사람이 원망스럽지만요. 나중에는 자신의 나약함에 대한 분노에 휩싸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거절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우선 단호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변명이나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달라는 친구에게 미안해. 내가 지금 돈이 없고 월급 때 되려면 아직 멀었어 라고 말하면요. 상대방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월급날 빌려줘. 자, 이렇게 다시 부탁이 들어오면요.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 꼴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거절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려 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 도와주지 못해 미안해 하는 식의 표현도 있어야 되지만 냉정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거절은 무조건 단호해야 됩니다. 아, 미안. 정말 안 되겠어. 핑계 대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시간을 벌 수 있는 말을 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요. 상대방의 부탁에 당장이라도 yes 아니면 no를 결정하려고 초조해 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거절을 잘 못하거나 거절해도 어정쩡한 핑계를 대기 때문에요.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고 불편해져 버리게 됩니다. 이럴 때는요. 지금 당장 대답하기는 어렵고 가능하면 빨리 연락해 줄게 라고 하거나 어 미안해 회의 중이니까 이따 오후에 연락해 줄게 라고 해서 시간은, 시간을 버는 말을 하게 되면요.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을 예측해 볼 수도 있고 또 가장 효과적인 거절의 전략과 적절한 표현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부탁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기술이 필요합니다. 먼저 상대방에게 시간적 한계를 분명히 정해줘야 됩니다.
일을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선배, 선배에게 무조건 다 도와주지 마시고요. 어, 한 시간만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시간의 한계를 분명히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상대방에게 요청에 대한 정의를 분명히 내려줘야 합니다. 즉, 시키는 일이 지시가 아니라 부탁임을 명확히 확인시켜줘야 됩니다. 아, 이거 부탁하는 겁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요. 끝으로 부탁을 들어주는 대신에 나의 시간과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요, 상대방에게 부채의식을 좀 가지게 해야 됩니다. 이번에 선배님 도와드렸으니까요, 다음번 프로젝트 때 저 꼭 도와주셔야 돼요 한다든지, 어, 약은 제가 도와드렸으니까 맛있는 거 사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부탁하는 것에 대해서 미안해하고 또 나중에 보답이나 보상을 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주고 분명하게 얘기하는 게 거절할 때 정말 필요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소통 때문에 어렵고 불편하고 힘들고 괴로울 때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혹은 또 메일 문자 주시면 적극적으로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